예, 어, 지금 또 영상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 자료 하나 남기기 위해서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나왔고, 지금 여기 어디냐면은, 어, 장유 아이씨 쪽으로 올려가지고 이제 서부산 쪽으로 가려고, 부산 쪽으로 고속도로 타려고 왔거든요. 지금 창원터널 굴앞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내리막 주행을 이리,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현재 지금 십오 점 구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여기서 리셋을 누르고 장유 아이씨에서 서부산 저 끝에, 예, 동서고가 지나서 범일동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일단 거기까지 가기 전까지 고속도로 혼자 고속도로가 있으니까 자, 진짜 고속도로 연비 실 테스트 들어갑니다. 지금 에어컨도 켰습니다. 예, 에어컨도 켰고 한 이십 도 정도 됩니다. 바람 세기도 조금 줄여 한 중간쯤 한 이 단 정도 하고 이제 순수 고속도로로 이제 주행합니다. 예. 여기서 고속도로에서는 한 구십에서 백 정도 사이에 속도를 낼 거고요. 낼 거고, 지금 이 시간에는 거의 열한 시 삼십 분이니까 이게 여기 쪽으로는 차가 좀 없을 거라고 예상되고, 그리고 동서고가 쪽으로 가면 아마 차가 좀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는 아마 조금 차가 밀릴 것 같습니다. 일단은 구십에서 백 사이에 속도를 맞추고 그렇게 가도록, 최대한 그렇게 가도록 하고, 일단은 정속 주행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도 말했듯이 모든 게 향상되어 있기 때문에 뭐 조금이라도 뒤처지는 부-, 부분들이 없거든요. 없고, 일단 저도 흡기 쪽에 하나, 이 차는 throttle body가, throttle body, 예, 아, 맞, throttle body 맞지? 예, 그게 없는 차량이라서 그냥 매니폴드 안쪽으로 바로 터빈, 터빈에 지나서 인터쿨러 지나서 시, 식은 공기가 바로 매니폴드 안으로 들어갑니다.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예, throttle body는 없습니다. 없는 모델입니다. 옛날 모델. 예, 일단 그렇게 되는 차량이고, 사륜이고, 차량은 베라크루즈입니다. 일단은 지금, 어, 장유 아이씨를 올려서 바로 서부산 지나서 동서고가 타고 악령산 터널 근처에 있는, 예, 범일동 맞는가 모르겠, 하여튼 그쪽으로 맞나? 하여튼 저 자주 가는 곳이라도 참 잘 모르겠네. 일단 가는 곳입니다. 가끔씩 갑니다. 가끔씩. 예. 일단 고속도로 연비가 지금 백 킬로미터 주행인데 십일 킬로미터 나오고 있거든요. 십일 킬로미터. 근데 고속도로는 아무래도 살짝 발을 떼고 움직이고 하는 그런 시간 타이밍들이 있습니다. 시내에서는 조금 발을 떼는, 뛰고 항속 주행하는 그 부분이 조금 많다고 해야 되나, 해야 되나 그냥 조금 그게 하는 그런 횟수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연비가 조금 시-, 고속도로보다는 시내가 조금 가다 서다 반복해도 효율성을 보면은 조금 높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고속도로는 오르막길 쭉 타고 가야 되고 내리막길 쭉 가야 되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거의 연비가 비슷하게 나오지 않겠나. 시내하고 시내는 조금 발, 발, 악셀을 밟았다가 놓으면은 이제 조금 항속 주행이 고속도로보다는 좀, 좀 잘 되는 듯한 그런 느낌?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을 달리십시오.
저 혼자 받는 느낌일지도 모르겠고요. 일단은 뭐 아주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 정속주행 백 킬로미터 왔다 갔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십이 점 사 킬로미터가 찍히고 있고 발은 살짝 살짝 움직이면서 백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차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십이 점 칠, 백 킬로미터 안 넘겠습니다. 넘어가면 악셀도 뛰고 구십에서 좀 구십에서 백 사이. 그런데 이게 지피에스가 보면은 저는 백 킬로미터 정도 보이고 있는데 지피에스는 구십일 킬로미터 나오거든요. 구십일 킬로미터, 구십일 킬로미터 나오고 지금 어, 이 차 모제 내비가 정확하게 백 킬로미터 조금 넘었는데, 백 킬로미터 좀 넘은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 얘는 구십사 킬로미터로 찍히고 있어요. 구십삼, 어, 이렇게 찍히고 있거든요. 네, 오차 범위가 상당합니다. 이 차가. 일단 그렇게 알고 계시고 참고용이고, 일단 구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하면은 지피에스상으로는 구십 킬로미터가 넘으니까 구십 킬로미터로 생각하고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참고하시고 지금 십삼 점 삼 킬로미터 나왔거든요. 에어컨, 에어컨 분명히 틀고 있습니다. 네, 에어컨 틀고 있고, 어, 온도는 이십 도입니다. 이십 도. 이십 도. 예, 듀얼 에어컨, 뒤에서도 조작이 되고 앞에서도 조작이 되는 듀얼 에어컨입니다. 뒤에 따로 이제 조작을 하게 되면 뒤에서 온도 조절 가능하면서 뒤에 또 냉기, 냉기를 따로 넣고 뭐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죠.
육천칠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앞에만 켜면 앞하고 뒤하고 온도는 똑같이 세팅이 되고요. 일단 제 차의 특징, 예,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저기 서부 산톨게이트를 지났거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부산광역시로 접어들었습니다. 접어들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연비는 예, 십삼 점 칠 나오고 있습니다.
구십에서 계기판상으로 구십에서 백. 아까 오차 범위를 제가 말씀드렸죠. 예, 그 범위는 그렇고 일단 계기판상으로 구십에서 백 사이를 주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향상이 돼 있고 하니까 운전하기는 굉장히 편합니다. 예, 살짝 아까 악셀레터를 살짝 조금씩 움직이는 때마다 차가 반응을 타, 타이밍 자체가 조금 좋다, 예, 향상돼 있다, 이 정도 느낌을 받거든요. 이게 악셀레터 뛰면 늘어났다 살짝 밟으면 또 연비가 줄었다. 이게 리셋을 하고 난 이후에 나타나는 현상들이니까 조금 하면은 줄어들고 조금 하면은 늘어나고 이렇습니다. 이상적인 연비의 이상적인 속도는 한 칠십에서 팔십 사이, 팔십 뭐 칠십오 정도에서 팔십오 사이가 가장 이상적으로 잘 나올 것 같더라고요. 이 연비 자체 효율성을 보면. 그 정도 속도로 맞췄을 때 시내 주행을 하면, 하, 시내 주행이나 고속도로 주행을 한다면은 좀 굉장히 연비가 잘 나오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한 번씩 들긴 들더라고요. 왜냐면 우연찮게 보면은 뭐 신호도 안 걸리고 속도도 일정하게 나오고 봄, 그런 걸 테스트를 해보면 어쩔 때 연비가 좀 많이 향상되어 있다는 느낌도 들 때도 있고, 수치상으로 봤을 때 아, 오늘 조금 올라온 것 같다는 그런 느낌. 금방 아까 제가 집에서 나와가지고 리셋을 하고 창원 터널 앞 구랍 주유소까지 오는데 시내 연비가 십삼 킬로미터였어요. 그건 아직 자료를 내가 안 찍, 안, 안 찍었거든요. 이게 그 시간대도 그렇고 아침 출근 시간도 아니고 어, 시간 지났고 차도 없었고 신호도 많이 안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연비가 좀 향상돼 많이 좀 올라갔더라고요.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뭐 제가 출근 시간대가 아니라서 자료를 안 찍었습니다. 일단 오늘은 고속도로 한, 한 번도 안 찍은 것 같아가지고, 아니다, 그것도 찍었지. 의령에서 갈 때 찍은 거 외에는 자료가 없으니까 일단 그, 그걸 또 보충하기 위한 뭐 그런 간단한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연비는 십사 킬로미터 찍히고 있습니다. 십사 킬로미터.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고요. 어, 계기판상으로. 일단 뭐 이천 씨씨 직렬기통들은 아무래도 효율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화류 장치 하나 한 개가 좀 공, 공기의 흐름 자체를 조금 많이 변화시켜 주지 않겠나. 제 차도 지금 십사 킬로미터가 나오고 있는데 뭐 다른 차들도 충분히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운전하기 편합니다. 이게 뭐 그냥 쭉 밟고 치고 나갈 때도 마찬가지고 오르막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조금 운전할 때 느낌이 편안함을 가져다 주죠. 가끔씩 제가 이제 영상을 한 번씩 뭐 시내 주행, 오늘도 아침에 시내 주행, 시내 출근, 뭐 주행 간단히 간단히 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때도 이제 여름이니까 에어컨을 틀고 무조건 다녀야 되거든요. 저녁에도 그렇고 아침에도 에어컨을 틀어야 되니까 그런 에어컨을 틀고 시내를 갔을 때 어, 에어컨 온도 조절하고 바람 세기, 에어컨도 온도 조절에 따라 이제 컴프가 자주 돌아가, 낮으면 빨리 자주 계속 돌아가니까 그 온도 맞추기 위해서 움직이는 그런 것들 하고, 먼저 차량에 이제 부하가 얼마나 걸리며 속도에 대한 연비, 그 다음에 출력 이런 부분들을 몸소 그냥 체험은 조금 주름 같다 아니면 늘어난 것 같다 뭐 이런 거, 그런 것도 이제 여름이 되면 제가 꼬박꼬박 조금씩 조금씩 짧게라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되면 아무래도 연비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없으니까요, 시내 주행에서. 그리고 낮에 이렇게 다니면 에어컨 틀고 다니면 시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연비 진짜 생각보다 안, 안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들 과연 얼마나 떨어질까. 예. 향상되는 거야 우리가 뭐 조금이라도 향상되면 도움 되고 좋지만, 뭐 떨어진, 떨어지게 되면 기존보다 좀 뭐 많이 떨어진다든지 뭐 타보니까 아, 너무 기름 여름 때 너무 에어컨 틀이가 많이 먹더라 하는 그런 것들, 여러 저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걸 한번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요. 앞전 것도 뭐 하기는 했지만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뭐 그렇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고.